안녕하세요. 일토강사입니다. 이월 십오일 국내 경기 세 경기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경기 이제 삼성화재하고 우리카드 경기인데, 뭐 삼성화재는 직전 경기 대한항공을 상대로 이제 세트스코어 삼 대 이 승리를 기록을 했습니다. 뭐 삼성화재가 잘해서 이겼다기보다는 대한항공이 범실 관리가 안 되는 모습을 보였었고, 세트별 기복을 굉장히 심하게 보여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삼성화재가 이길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자력, 자력으로 이겼다기보다는 상대의 자멸로 이겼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경기 내용 자체가 좋았다고 보기는 어려운 그러한 삼성화재입니다. 그에 반해서 우리카드는 두 경기 연속 이제 니콜리치가 조금 좋은 활약을 해주는 모습을 보였었고, 직전 경기 삼각편대 싸움에서 상대, 확실하게 상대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였고, 뭐 적절히 중앙을 잘 섞어주면서 쉽게 쉽게 득점을 잘 가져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뭐 경기력 자체가 굉장히 좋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경기 삼각편대 싸움에서 저는 우리카드가 더 우위에 있다고 판단되고 있고, 뭐 삼성화재는 김준우를 제외한 미들블로커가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하는 반면에 우리카드는 중앙에서 박진우, 이상현, 박준혁 등 세 명이 조금 좋은 경쟁 체제를 잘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중앙에서도 우리카드의 우위를 보고 있습니다. 전력 자체만 보면은 저는 우리카드가 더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변수로 생각하는 부분은 니콜리치가 역시 이제 조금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는 부분, 최근 두 경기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역시 이제 공격력에 대해서 조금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원, 파워적인 부분은 이미 증명이 되긴 했지만 기본적인 탄력이 낮고 테크닉이 좀 떨어진다는 부분, 이러한 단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공격적인 부분에서 기복을 보인다면은 뭐 삼성화재가 이제 삼각편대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면은 충분히 이제 이길 수 있는 변수가 있고, 서브 자체로만 보면은 저는 삼성화재가 더 우위에 있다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서브로도 충분히 삼성화재가 이변을 만들 수 있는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어쨌든 전력에서의 확실하게 우리카드가 우위에 있고, 직전 경기 경기 내용 자체로만 놓고 봐도 우리카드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경기 저는 우리카드의 삼 대 일 혹은 삼 대 이 승리를 예상합니다. 그래서 뭐 우리카드 승, 그리고 이제 우리카드 프렌, 프렌, 그리고 이제 언더오버는 조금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올 시즌 양팀이 만나면 접전의 승부를 많이 보여줬지만 이번 경기 기준점이 굉장히 높고 양팀 모두 기복이 심하다는 점에서 쉽게 오버를 갈 수 없는 그러한 경기다라고 저는 판단됩니다. 언더오버 굳이 보면 저는 오버 쪽을 보고 있긴 하지만 기준점이 높다는 이유, 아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기복에 대한 문제 때문에 저는 패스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도로공사하고 정관장 경기입니다. 뭐 삼각편대의 고점 자체로만 놓고 보면은 당연히 정관장이 높긴 하지만 부키리치의 기복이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러한 팀입니다. 직전 경기 부키리치가 공격 성공률 사십일 퍼센트로 뭐, 준, 뭐 괜찮은 활약은 하긴 했지만 뭐 본인의 몫은 해줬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조금 최근 연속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번 경기 원정이라는 점을 감안을 했을 때 부키리치의 경기력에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경기다라고 판단됩니다. 뭐 삼각편대를 비교했을 때 정관장이 우위를 점하는 건 맞지만 확실한 우위라고 보긴 어렵고, 뭐 도로공사 같은 경우에도 삼각편대가 굉장히 밸런스가 잘 맞춰지고 있는 모습이고, 뭐 그 다음에 이제 직전 경기 도로공사가 보여준 끈적한 배구, 디그가 굉장히 잘 이루어졌거든요. 그러면서 어쨌든 현대건설의 공격 성공률을 굉장히 떨어뜨렸고, 그 이후에 반격도 어느 정도 잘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여준 도로공사가 보여준 끈적한 배구가 이번 경기에도 이어진다면은 범실 관리가 잘 안되는 정관장, 리그 내에서 여자 배구 내에서 범실 개수가 가장 많은 정관장이기 때문에 또 자멸하는 경기를 보여줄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도로공사가 충분히 이변을 만들 수도 있는 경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정관장이 어쨌든 상대전 팔 연승을 기록 중이라는 점에서 도로공사 승리를 보기에는 조금 데이터적으로 조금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정관장의 삼 대 이 승리를 보고 있고, 정관장 승, 그리고 이제 도로공사 프렌, 그리고 언더오버는 오버 쪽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하나은행하고 신한은행 경기입니다. 뭐 양팀 모두 직전 경기 경기 내용이 좋지 못하면서 두 팀 모두 패배를 기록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하나은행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진안, 양인영, 그 다음에 김정은, 이 세 명의 높이가 장점인 팀인데, 신한은행 같은 경우에도 프론트 코트진들의 높이만큼은 크게 밀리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은행의 장점을 잘 살릴 수 있을지 의문이 되는, 의문이 드는 그러한 경기입니다. 그리고 빅맨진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가드진, 볼핸들링을 하는 이 handler의 playmaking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하나은행에서는 playmaking 능력이 뛰어난 가드가 없다는 부분에서 이러한 장점을 살리기 어렵다. 본인들의 빅 맨들의 높이를 이러한 우위를 가져가기 좀 어려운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가드진 퀄리티, 퀄리티 차이, 백코트진들의 퀄리티 차이에서 신한은행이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고, 이두나와 홍유순의 빠른 움직임을 통한 림 어택을 아무래도 발이 느린 하나은행 빅 맨진들이 조금 잘 제어하기 어렵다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내 외곽에서의 기대 득점을 높게 가져갈 수 있는 팀은 저는 신한은행이라고 판단되고 있고, 신한은행 승, 그리고 이제 신한은행 승호패 승, 그리고 이제 신한은행 마헨, 어, 어, 신한은행 마헨, 그리고 언더오버는 오버 쪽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팀 모두 직전 경기 이제 수비에서의 심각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언더는 조금 도저히 갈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판단되고 있고, 뭐 하나은행은 직전 경기 삼 점 성공률 십삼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 뭐 신한은행도 직전 경기 삼 점 성공률 십오 퍼센트로 두 팀 모두 삼 점 야투감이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올 시즌 시즌 평균으로 놓고 봤을 때 삼 점 성공률 자체로만 보면은 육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날 정도로 신한은행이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기 때문에 뭐 슛감에 대한 기복 그 부분에서 어쨌든 신한은행이 좀 더 회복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판단됩니다. 뭐 어제 경기들은 좀 좋은 경기들이 많아 보였는데 오늘 경기들은 조금 좋은 경기들이 많이 없어 보여가지고 조금 금액을 낮춰가지고 조금 접근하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